이 번 다음 이 차 방정식이 근을 가질 때 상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근을 가진대. 그러면 근이 한 개이거나 또는 두 개라는 소리거든. 그러면 D 공식이 요렇게 생길 거예요. 한 개일 때가 는 영, 두 개일 때가 영보다 크다. 어, 이해 갔지? 그러면 자, 얘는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요렇다라는 소리고, 그러면 얘는 b-로 갈게. 사, a가 일, c가 k지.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요렇게 생긴 게 요렇게 해달래. 그러면 자, k를 옆으로 넘기면 요렇게 답이 되겠죠. 이 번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k는 영. 얘도 b-를 쓰겠지. b-가 마이너스 이. 그럼 a는 일, c는 k. 그러면 b-의 제곱이니까 사지. 그 다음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지. 근데 지금 근을 가질 때라 그랬으니까 요렇게 될 거예요. 그럼 k를 넘겨줄게. k를 넘기면 요렇게 답이 나와요. 삼 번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 그럼 얘도 b-로 가겠지? b-가 마이너스 이, a가 이, c가 마이너스 k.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이 케이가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얘를 넘겨줄게. 그러면 요렇게 써지겠지? 그 다음에 이를 요렇게 나눌게요. 그러면 k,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지. 이해갔어요? 사 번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영. 자, 얘는 a는 사, b는 마이너스 일, c는 k겠지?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 근데 근을 가진다 그랬으니까 얘는 요렇게 하겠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십육 케이 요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넘길게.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십육을 양변에 요렇게 나눌게요. 그러면 답은 십육분의 일이 있고 이쪽으로 입 벌리고 요렇게 쓰면 돼요. 삼 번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이번에는 중근을 가질 때 이거는 d가 영이겠지. 한 개. 좀 전에 실근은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요. 중근은 d가 영이다. 그러면 일 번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k는 영. 얘는 b-로 가겠지? 얘 마이너스 일, a는 일, c는 k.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한 게 중근이니까 요렇게 하겠지? 그러면 얘 넘겨줄게요. 요렇게 쓰면 얘가 답이 돼요.
음, 괜찮지? 어, 그 다음 이 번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k는 영. 얘 b-로 가겠지? 얘가 마이너스 삼, 그 다음 a가 일, 그 다음 c는 k. 이렇게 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중근이니까 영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얘 넘겨줄게. 그럼 답이 k는 구 이렇게 나와요. 삼 번 x의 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k는 영. 얘도 b-로 하겠지? 그러면 얘는 오, 그 다음에 a는 일, c는 마이너스 k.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요렇게 될 거고 중근이라서 요렇게 하겠죠? 그러면 얘는 k는 마이너스 이십오 요렇게 답이 나와요. 음. 그 다음에 사 번 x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k는 영. 얘도 b 다시 쓰겠다. b-가 사, 그 다음에 a가 일, c가 k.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요렇게 된 게 중근이래. 그러면 k는 십육 요렇게 답이 나와요. 오 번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일은 영. 얘는 b-로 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칠, a는 일, c는 k 플러스 일. 그러면 b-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요렇게 된 게 영이에요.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 사십팔 마이너스 k는 영이니까 k는 사십팔 요렇게 답이 나와요. 사 번 다음 이 차 방정식이 근을 갖지 않을 때 상수 k 값의 범위를 구해달래. 자, 근을 갖지 않는다는 거는 근이 영 개. 그치? 그러면 d가 영보다 작겠죠? 자, 근을 가질 때 얘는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중근을 가질 때 얘는 d가 영일 때, 그 다음 근을 갖지 않을 때는 영보다 작을 때. 그러면 자, 일 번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k는 영. 그러면 얘 b-로 하겠지? 그럼 얘가 삼, 그 다음에 a는 일, c는 k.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지금 요렇게 됐다는 거지. 그럼 얘를 넘겨줄게요. 얘 넘기면 지금 요렇게 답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 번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k는 영. 얘는 a는 일, b는 삼, c는 k겠지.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요렇게 됐다는 거지. 그러면 구 마이너스 사 케이가 요렇게 됐다는 거고 구, 사 케이일 거고 지금 사를 요렇게 나눠주면은 얘는 사분의 구가 될 거고 부등호 이쪽으로 하고 k 요렇게.
삼 번 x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k는 영. 얘 b-로 쓰겠지? 그럼 얘가 사, a는 일, c는 마이너스 k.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요렇게 할 거고 근을 갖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영보다 작다. 그러면 얘를 넘겨주겠지? 그러면 k 쓰고 부등호 쓰고 마이너스 십육 요렇게 답이 나와요. 음. 그 다음에 사 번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k는 영. 얘는 a는 이, b는 일, c는 마이너스 k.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게 근을 갖지 않는데 그러면 일 플러스 팔 케이 요렇게 하겠지. 그러면 얘를 저쪽으로 넘겨줄게요. 팔 케이 쓰고 부등호 쓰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양변에 팔을 요렇게 나눠줄게요. 그러면 k 쓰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 요렇게 답이 돼요. 오 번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k는 영. 얘 b-로 가겠지. b-가 마이너스 사, 그 다음 a가 사, c가 k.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요렇게 될 거고 근을 갖지 않는데 그럼 얘를 넘길게요. 요렇게 될 거고 양변에 사를 요렇게 나눌게요. 그러면 이렇게 답이 나와요. 일 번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백사십삼일 때 이 두 홀수를 구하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연속하는 두 홀수 중 작은 수를 x라고 하면 큰 수는 뭐가 될까? 연속하는 홀수. 그냥 자연수 아니고 홀수니까 여기는 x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러면 자, 이 번 일 번을 이용해가지고 이 차 방정식을 세우시오 이렇게 써있는데 두 홀수의 곱이 백사십삼이래. 그러면 x랑 x 플러스 이를 곱했더니 얘가 백사십삼이래 이 소리지. 어, 그럼 이게 지금 세워진 거예요. 요거. 그 다음에 삼 번 세운 방정식을 가지고 풀어달래. 그러면 전개부터 해야겠죠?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는 백사십삼. 그 다음에 한쪽으로 넘길게요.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백사십삼은 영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x, x 그 다음에 십일, 십삼 이렇게 하면은 얘한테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x는 십일 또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나올 거예요. 사 번 연속하는 두 홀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지금 봐봐. x값이 얘랑 얘가 나왔어. 근데 홀수랬잖아. 홀수는 마이너스 아니지. 어, 그러면 얘가 되겠지. 그래서 x가 십일이니까 이거 다음 큰 수는 당연히 십삼이 되겠지. 그래서 연속하는 두 홀수 십일하고 십삼 요렇게 답이 나와요.
이 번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제곱의 합이 백사십구일 때 이 세 자연수를 구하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써있네. 자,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쓰시오. 연속하는 세 자연수 중에 가운데 수를 x라고 하면 세 자연수는, 자, 이게 x지. 이게 x면 이거 전 숫자는 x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 다음 이거 다음 숫자는 x 플러스 일이겠지. 근데 자, 이 번 일을 이용하여 이 차 방정식을 세우시오. 이렇게 써있지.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제곱의 합이 백사십구래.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백사십구예요. 이렇게 쓰는 거네. 자, 그 다음 삼 번 이에서 세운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 이렇게 써있네. 우선은 전개해야겠죠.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백사십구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자, 여기 없어지겠다. 그 다음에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가 백사십구래. 그러면 자, 삼 엑스 제곱이 백사십칠이라는 거지. 그럼 삼을 나눠줄게요. 그러면 x의 제곱이 이십, x의 제곱이 사십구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제곱을 넘겨주면 x는 풀마 칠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 x는 풀마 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 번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플러스 칠이겠지. 그래서 칠일 거고 이 앞에 숫자는 육, 그 다음 이 다음 숫자는 팔 이렇게 되겠죠. 삼 번 사탕 사십 개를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다. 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사탕의 수는 학생의 수보다 여섯 개 적다고 할 때 학생 수를 구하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일 번 학생 수를 엑스명이라고 할 때 한 학생이 받는 사탕의 개수를 몇 개인지 찾아달래. 자, 학생 수보다 지금 여섯 개가 적대. 그런데 학생이 엑스명. 그럼 사탕 수는 x 마이너스 여섯 개가 되겠지. 여섯 개가 적으니까. 어, 근데 지금 봐봐. 우리가 사탕 사십 개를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눈댔지. 그러면 학생 수랑 사탕의 수를 곱하면 그게 사탕의 개수가 되겠지. 그래서 지금 봐봐. 학생 수 곱하기 한 학생이 받은 사탕의 수가 사십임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세우시오. 이렇게 써있지. 그래서 이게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삼 번 이에서 세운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 이렇게 써있어. 아까 x, x 마이너스 육이 사십이에요 요거였지. 그러면 전개해가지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쟤 넘어오면 마이너스 사십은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 사하고 십 요렇게 하면 이렇게 했을 때 딱 인수분해 되겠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사 또는 십 요렇게 나오겠지. 근데 지금 보면은 학생 수가 마이너스 네 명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요 십 요것만 갖고 갈 거야. 그래서 학생 수는 열 명 요렇게 답이 돼요. 사 번 진호와 형의 나이 차이는 네 살이다. 진호와 형의 나이의 제곱의 합이 이백구십육일 때 진호의 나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 지금 진호의 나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x겠지. 그러면 진호 형은 지금 몇 살 차이야? 그치? 얘는 x 플러스 사가 되겠지? 네 살 차이니까. 어. 근데 지금 제곱의 합이래. 그러면 x의 제곱하고 x 플러스 사의 제곱이 이백구십육이래. 그럼 전개해볼게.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은 이백구십육 이렇게 되겠지? 한쪽으로 넘길게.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이백팔십은 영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러면 이제 이를 나눠줄게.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백사십은 영. x, x, 십이랑 십사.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 그러면 x는 십 또는 마이너스 십사야. 근데 나이니까 당연히 이걸 쓰겠지? 그러면 진호의 나이는 열 살 요렇게 답이 나와요. 음. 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의 모양의 땅에서 가로를 이 미터 늘리고 세로를 삼 미터 줄여서 만든 땅의 넓이가 오십 미터 제곱이 되었다. 처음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구하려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지금 보면은 정사각형이 요렇게 있었는데 얘를 갖다가 이 미터를 요렇게 늘렸고 그 다음에 삼 미터 줄여서 요렇게 변하고 싶대. 그러면 지금 문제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구하려고 할 때라 그랬지. 그럼 여기 요만큼이 x가 되겠지. 이게 궁금한 거니까. 어, 그래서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쓰시오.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엑스 미터라고 하면 새로 만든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이 미터가 늘어났으니까 x 플러스 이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세로, 세로는 삼 미터가 줄었지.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이 될 거예요. 이해갔어? 그냥 늘리면 플러스고 빠지면 마이너스겠지. 이해갔어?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을 세울 건데 얘가 정사각형이 있었는데 이만큼이 늘었고 삼만큼이 줄었어요. 요렇게 되면 요만큼이 x 플러스 이였고 여기가 x 마이너스 삼이었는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얘인데 얘가 넓이가 지금 몇이라 그랬냐면 문제에서 오십 미터 제곱이었대. 그러면 식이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오십이겠지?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지금 봐봐. 요렇게 하면 이엑스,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그래서 마이너스 x, 그 다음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은 오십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십육은 영 요렇게 되겠지? 그럼 x, x, 칠, 팔을 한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붙여야겠다. 그러면 지금 x가 마이너스 칠 또는 팔 요렇게 나오겠지? 어, 그래서 자 보자. 이 번이 이 차 방정식을 세우시오라 그랬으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요렇게 쓸 거고 그 다음에 얘는 푸시오잖아. x값. 얘는 x는 마이너스 칠 또는 팔. 그 다음에 사 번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알려달래. 그럼 마이너스 일, 이는 없지. 그러면 처음 정사각형은 팔 미터 요렇게 답이 나와요. 이해갔어? 어, 요렇게 풀면 돼. 육 번 둘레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이고 넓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제곱인 직사각형이 있다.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 때 가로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 얘는 요렇게 생겼다는 거네. 근데 가로의 길이를 구하시오라 했으니까 여기가 x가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가지? 그리고 둘레가 이십이래. 그러면 얘는 가로 더하기 세로는 몇이라는 소리야? 둘레가 이십이니까 얘는 십이 되겠지? 어, 그러면 얘 지금 x야. 그러면 요쪽은 십 마이너스 x가 되겠지, 세로. 그러면 자, 넓이가 이십사래. 넓이면은 x 곱하기 십 마이너스 x가 이십사 요 소리지. 그러면 십 엑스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이십사래. 한쪽으로 넘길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영 요 소리지. 그러면 x, x, 육, 사 마이너스를 둘 다 붙여주면 인수분해가 되겠지. 자, x가 육 또는 사래. 근데 뭐라 그랬냐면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더 길대. 그럼 둘 중에 긴 게 지금 육이지. 그래서 지금 얘가 답으로 갖고 갈 거고 가로의 길이 육 센티미터 요렇게 답이 나와요.
칠 번 아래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귀퉁이에서 한 변의 길이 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잘라낸 후 나머지로 윗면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더니 그 부피가 백구십이 센티미터 세제곱이 되었다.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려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지금 얘 잘라서 버리고 얘 잘라서 버리고 얘도 잘라서 버리고 얘도 잘라서 버려서 지금 얘네로 상자를 만들었다는 거지. 그럼 상자를 만들었으면 뭐 요런 식의 상자가 나오겠지. 요런 식의 상자가. 그치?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몇 센치라는 거야? 상자를 접어 올리면 여기 몇 센치야? 삼 센티미터가 되겠지? 여기랑 여기랑 붙이는 거니까. 응. 그러고 지금 여기에 길이를 알아야 되고 여기에 길이를 알아야 되는 건데, 자, 이거 정사각형을 똑같이 잘랐으면은 밑면도 똑같이 정사각형이겠다. 근데 자, 처음이 궁금하대? 그럼 처음 게 x. 그럼 요 처음 요만큼이 x인데 거기서 여기 삼 빼고 여기 삼 뺐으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그리고 이쪽도 똑같은 거니까 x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어, 그래서 자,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식을 쓰시오 이렇게 써있어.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의 밑면의 가로의 길이는 x 마이너스 육일 거고 세로의 길이도 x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 음, 그 다음에 자, 일 번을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세우시오 이렇게 써있어. 부피가 나왔어. 부피가 지금 백구십이래. 그러면 부피를 구하려면 자, 요렇게 있으면 부피 구하는 공식이 얘 곱하기 얘가 밑면의 넓이가 되겠지? 바닥, 바닥 넓이. 근데 부피니까 여기까지 곱해져야 그게 부피가 되겠지? 근데 여기는 삼이었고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육이었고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육이었어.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곱하기 삼이 백구십이에요. 요 소리지. 그 다음에 양쪽에 삼을 요렇게 나눠줄게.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은 육십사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번엔 제곱을 넘길게. 엑스 마이너스 육은 풀마 루트 육십사니까 얘는 풀마 팔이겠지? 그 다음에 이제 x를 넘길게. x는 육 풀마 팔이래. 그러면 x가 십사 또는 마이너스 이 요렇게 나오겠지. 자, 지금 이 번, 일 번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을 세우래. 그럼 이건 세우는 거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곱하기 삼은 백구십이 이렇게 세우겠지. 그 다음에 삼 번 이 차 방정식을 풀어달래. 풀어달라는 거 x값이지. x는 십사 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사 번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달래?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이는 안 되겠지? 그러면 지금 십사가 되겠지? 요렇게. 어. 팔 번 지면에서 초속 육십 미터로 쏘아 올린 물체의 엑스초 후 높이가 육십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미터일 때 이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지는 때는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지 구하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써있네. 자, 일 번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의 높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지면에 떨어졌대. 그럼 높이는 바닥이니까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번 물체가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의 높이를 이용하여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의 꼴로 나타내시오. 이렇게 써있네. 자, 여기 문제에서 높이가 요거래. 높이가 요건데 근데 지면에 떨어졌다는 거는 높이가 영이라는 거죠. 높이가 얘인데 그 높이가 영이래. 그럼 식이 육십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이에서 세운 이 차 방정식을 푸시오. 좀 전에 써있는 게 육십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은 영 이거였죠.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여기 마이너스 오 엑스가 공통인수야. 그러면 x 남을 거고 마이너스 십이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x가 영 또는 십이 요렇게 답이 나오겠네. 그래서 사 번 물체가 다시 지면으로 떨어지는 때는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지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영 초에 쏘아 올렸을 거고, 그러니까 영 초에서 높이가 영이었겠지. 그 다음에 십이 초가 됐을 때 또다시 지면에 딱 도착했어요. 이렇게 던졌는데 여기가 영 초라는 거고, 여기 바닥, 여기가 십이 초라는 거지. 그래서 십이 초 후 이렇게 답을 쓰면 돼요. 구 번 지면에서 초속 삼십 미터로 던진 공의 엑스초 후의 높이는 삼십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미터이다. 이때 지면으로부터 공까지의 높이가 이십오 미터가 되는 것은 공을 던진 지 몇 초 후인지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네. 자, 지금 높이가 요렇대. 높이가 요렇고 그랬는데 공의 높이가 이십오 미터래. 자, 높이인데 얘도 높이지. 그러면 삼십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은 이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영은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될 거라서 얘 오로 나누자. 그러면 x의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오니까 x, x, 오, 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네. 그럼 x가 지금 오 또는 일이 나올 거고, 그래서 몇 초 후인지 구해달래? 일 초 또는 오 초 요렇게 답을 쓰면 돼요.